여러분 안녕하세요. 패션마케터 가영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아우터 하울 해보도록 할게요. 30대가 입을 수 있는 베이직한 아이템부터 트렌디한 아이템까지 아주 알차게 예쁜 것들만 쏙쏙 골라서 select해왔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laughs> 첫 번째는 네세서리입니다. 네세서리는 제가 최근에 자주 언급했던 브랜드죠. 이번에도 코트가 너무 예쁜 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안 그래도 케이프 코트에 진짜 푹 빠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케이프 코트를 하나 꼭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세서리에서 너무 딱 예쁜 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세일할 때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더블 breast 코트라서 품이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벌써 24주차 임산부인데 배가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배가 나왔음에도 아주 여유로운 핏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아주 장점이었어요. 그래서 6677 사이즈이신 분들에게도 훌륭하게 잘 맞는 코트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two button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심플하고 클래식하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10년 이상 입을 수 있는 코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같은 원단으로 케이프를 만들어주셨는데 이 케이프의 크기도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 케이프만 따로 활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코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울 소재잖아요. 호주산 울 100%를 사용해서 진짜 부드럽고 보풀 없이 아주 오래오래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명품 브랜드의 코트도 많이 봤었는데 그 명품 코트에 견주어도 뒤지지 않을 만큼의 너무 좋은 훌륭한 퀄리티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코트 중에 퀄리티적으로 진짜 1등인 코트입니다. 제가 이걸 입고 나갔더니 친구들이 너무 우아하고 메탈 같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최고의 칭찬 아닙니까? <laughs> 30대가 우아하게 즐길 수 있는 코트로 진짜 강력 추천해드릴게요. 그리고 블랙 컬러랑 베이지 컬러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베이지도 너무 사보고 싶었는데 무난하게 블랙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주 잘한 선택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아입니다. 이아도 제가 최근에 많이 소개를 해드렸죠. 근데 여기가 진짜 코트 맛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디자인이 하나쯤은 있을 법한 그런 곳입니다. 이아는 한남동에 쇼룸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다 입어봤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다 예쁜 거야. 그래서 제가 진짜 고민을 엄청나게 했어요. 여기서 하나만 골라야 되는데 다 살 수는 없고 하나만 골라야 되는데 어떤 걸 골라야 되지? 진짜 엄청나게 고민을 하다가 딱 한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블랙을 생각하고 갔는데 저는 블랙보다 그레이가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스트레이트한 실루엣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진짜 클래식한 디자인이에요. 더블 롱코트라서 절대 유행 타지 않는 디자인이라 이 아이템을 골라왔습니다.
어깨가 조금 오버사이즈이긴 한데 전혀 부담스럽지 않았고 오히려 멋스러워 보였어요. 그리고 벨트도 탈부착이 가능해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고 단추 같은 경우에는 히든으로 들어가 있어서 클로징을 했을 때는 미니멀한 느낌이 나서 굉장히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캐시미어 실 울 90% 사용해서 밀도감이 굉장히 높고요. 윤기가 촤르르 흐르고 보온성까지 좋은 소재를 사용을 했어요. 부자재도 전부 솥불 단추를 사용을 해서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에서도 전혀 무너지지 않고 아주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코트는 딱 입었을 때 멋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요. 그래서 약간 일 잘하는 팀장님 느낌이랄까? <laughs> 그런 느낌이 살짝 가미된 무드의 코트입니다. 이아 자체가 30대 직장인분들을 위한 출근룩으로 정말 딱이기 때문에 저랑 비슷한 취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닐바이피 패딩입니다. 제가 얼죽코이긴 하지만 그래도 한겨울에는 패딩을 입어야 되겠더라고요. 딱 30대가 입기 좋은, 너무 캐주얼하지 않으면서 적당히 품위 있는 그런 패딩이라서 소개를 해드려볼게요. 일단 기장감이 길고 덕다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합니다. 보온성으로는 최고예요. 그리고 후드 쪽에 달려있는 퍼카라 디테일은 탈부착이 가능해서 나는 퍼카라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빼고 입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패딩은 전체적으로 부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퀼팅 라인이라든지 허리 스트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패딩은 허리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실루엣이 굉장히 슬림해 보입니다. 컬러도 블랙을 할까 밝은 색을 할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블랙은 이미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번에 밝은 색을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하얘 보이지 않을까 했는데 완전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 에크루 컬러라고 해서 밝은 크림 컬러예요. 그래서 너무 환하지 않아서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너무 하얘면 약간 때탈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적당히 고급진 크림 컬러여가지고 얼굴이 환해 보이면서 굉장히 빛이 나더라고요. 비슷한 디자인으로 엉덩이까지 오는 기장감도 있기는 해서 이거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매에는 시보리가 있어서 바람이 숭숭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아주 마음에 들었고 전체적으로 보온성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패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드파운드입니다. 얘는 원래 제가 블랙을 사려고 했었는데 블랙이 품절된 거예요. 고민하는 사이에 블루, 크림 중에 하나 선택을 했었어야 되는데 저는 또 쿨 톤이니까 <laughs> 블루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세 페이지에서 봤을 때는 조금 밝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밝은 블루 컬러가 아니라 살짝 그레이가 한 방울 들어가 있어서 블루 그레이 컬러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이거 생각보다 되게 컬러가 너무 나한테 잘 받잖아. 플러스 30대 분들이 즐기기에도 너무 괜찮은 패딩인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 어두운 컬러가 많다 하시는 분들에게 포인트 컬러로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또 효진 언니가 입었잖아요. 그래서 효진 언니의 효과로 너무너무 예뻐 보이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약간 하이넥 스타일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하이넥 스타일도 제가 나온 거 다 봤었는데 너무 올드해 보이거나 살짝 뭔가 마음에 안 드는 디테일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하이넥도 너무 과하지 않고 딱 적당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더라고요. 일단 레글런 소매여서 어깨 라인이 굉장히 유연하게 떨어지고 제가 패딩을 볼 때는 이 퀼팅의 디테일을 굉장히 유심히 보거든요. 근데 이 퀼팅의 디테일이 굉장히 독특해요. 보통은 퀼팅 라인이 가로로 되어 있는데 얘는 세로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슬림해 보이고 유니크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허리 스트링! 그래서 이 스트링을 쫙 조여주시면 굉장히 슬림한 라인으로 입을 수 있다는 거. 역시나 덕다운 충전재로 했기 때문에 아주 아주 따뜻하고요. 이런 패딩은 처음에 배송을 받아보시면 많이 눌려져 있어요. 그럴 때는 몇 번 탕탕탕탕 털어주시고 이렇게 막 서로서로 비벼주시면 공기가 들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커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좀 풍성하게 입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저만의 또 꿀팁이에요. <laughs> 그 다음에는 닐바이피의 무스탕입니다. 이번 또 트렌드 아이템 중에 하나가 무스탕이잖아요. 다양한 브랜드에서 전부 다 무스탕을 쏟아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픽해왔어요. 또 이 닐바이피 무스탕은 앨리스 펑크님이 입어주셨더라고요. 제가 또 쿨 톤이라서 <laughs> 갈색은 좀 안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블랙을 골라왔는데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요. 에코 레더 제품이지만 리얼 레더에 가까운 퀄리티를 가지고 있고 얘는 크롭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웬만해선 크롭을 잘 안 입기는 하는데 얘는 크롭으로 빠져야 예쁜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입어봤는데 아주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어깨가 조금 드랍되는 형태이고 실루엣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보통 무스탕에는 이 안감이 뽀글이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뽀글이가 아니라 되게 우아한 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디테일이 아주 아주 고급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입었을 때 사람이 되게 근사해 보였어요. 제가 이거를 조거 팬츠랑 같이 매치를 했는데도 아주 우아해 보이더라고요. 제가 아크네에서 정말 비싸게 주고 구매한 무스탕이 있거든요. 그게 제가 평생 입을 거다 하고 구매를 해놨던 건데 그것과 견주어도 밀리지 않을 만큼의 디자인과 제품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라를 올리면 비조 디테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목도리 없이도 따뜻하게 연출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올해 무스탕을 하나 고민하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언더스탠딩입니다. 제가 올해 또 꽂힌 거 <laughs> 이렇게 노카라의 부클 소재의 코트가 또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딱 이런 느낌의 코트를 찾고 있었는데 딱 언더스탠딩이 있더라고요. 일단 가격이 너무 괜찮았고 노카라 디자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니크해요. 그리고 얘는 스커트랑 매치했을 때 굉장히 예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밝은 화이트라서 얼굴이 굉장히 환해 보이고 이 원단감 자체도 부클이라서 아주 아주 유니크하더라고요. 그리고 단추 디테일이 가죽 싸개로 되어 있는데 이 디테일이 굉장히 유니크하고 오, 언더스탠딩스럽다, 유니크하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코트는 인플루언서 분들도 굉장히 많이 착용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입으니까 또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laughs> 그래서 올해 언더스탠딩에서는 이 코트가 베스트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해바이해킴이에요. 30대가 입을 수 있는 더블 코트 디자인이고 사실 이렇게 장식이 달려있는 것들은 이게 조금 저렴한 느낌이 나면 완전 코트 전체적인 분위기를 망가뜨리는데 얘는 이 장식 부분도 굉장히 고급스럽더라고요. 크롭 디자인이라서 롱 스커트랑 함께 매치를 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렸습니다. 울 중에서도 고급인 lambswool이랑 알파카 소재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하고 소재가 부드러워요. 그래서 나는 일반적인 코트는 많다, 좀 유니크한 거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코트입니다. 그 다음에는 뮤제의 핸드메이드 코트예요. 뮤제가 핸드메이드 코트로 굉장히 유명하고 연예인분들도 많이 착용을 하셨더라고요. 울 90에 캐시미어 10으로 원단감의 퀄리티도 아주 괜찮았고요. 그리고 컬러감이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그레이라고 하시는데 여기에 블루가 한 방울 딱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블루 그레이의 느낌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melange 느낌의 원단이고요. 그래서 쿨 톤이신 분들한테 진짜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고 이게 핏이 기본적인 더블 카라 디자인의 롱코트예요. 카라를 다 오픈하고 벨트를 묶어도 되고 아니면 이 카라를 위로 올릴 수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입었을 때는 또 다른 미니멀한 느낌이 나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 핏이 굉장히 예뻤고 울의 퀄리티가 너무 괜찮았기 때문에 나는 좀 가격대가 있고 연예인들이 착용한 브랜드를 선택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의 2024년 아우터 하울이 끝났습니다. 최대한 다양한 브랜드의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노력을 했고 사실 아우터는 비싸기 때문에 직접 입어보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리뷰를 듣고 구매를 하시는 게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실패 없는 아우터 쇼핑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laughs>